안녕하세요. 제페토 월드 제작 전문팀 제페톤즈입니다. 저희가 강의를 비롯해서 사무실 이전 그리고 여러가지 많은 제작 때문에 이렇게 업로드가 조금 늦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지속해서 구독해 주시고요. 끊임없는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건물은 바로 짜란! 요 건물입니다. 어, 요 건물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장난감을 그대로 저희가 빌드잇으로 구현한 건데요. 어, 이 검-, 장난감을 그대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여드리면서 제작을 하려고 했는데 이 장난감 만드는 게 생각보다 <laughs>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설명서만 보면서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함께 고고고고! 예! 자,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의 땅의 규모는 제가 오 대 오 점 오로 제작하였습니다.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베이스 하고 높이는 영 점 영오로 하겠습니다. 높이는 영 점 영오, X값은 오, Z값은 오 점 오로 하겠습니다. 오 점 오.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제가 이 기본적으로 바닥에 두는 베이스는 Y축을 위치를 일로 두고 제작하라고 했던 거 기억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벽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걸 돌려놨네요. Y축은 구십 도. 좋습니다. 자, 이제 벽을 한번 제작해 볼게요. 컨트롤 D 눌러서 위로 올려주신 후에 제가 벽의 두께는 영 점 일로 맞춰줬습니다. Z축은 영 점 일, 높이는 이 점 오 미터. 실사 기반을 맞춰서 했기 때문에 실사보다 조금 더 높이 해서 제작했다는 점 잊지 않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쪽 벽도 만들어 볼까요? 컨트롤 D. 자, 여기 Z축이 몇이었죠? 오 점 오죠. 그러면 X축의 벽의 얇게는 영 점 일로 했으니까 영 점 일로 하고, 겹치면 안 되니까 이 겹치는 부분만큼 빼줘야 되겠죠. 그럼 몇을 빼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영 점 일을 빼서 오 점 오에서 영 점 일을 뺀 오 점 사로 진행을 해봅니다. 이것도 똑같이 이 점 오로 두고 벽을, 자, 중간중간에 컨트롤 S 누르면서 저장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내부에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이 아이스크림 판매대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판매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는 영 점 팔, X축은 영 점 팔, Z축은 이 점 육오로 해두었습니다. 컨트롤 D 눌러서 X축 영 점 팔, 높이는 영 점 사, Z축은 이 점 육오. 회전을 해놨으니까 긴 백팔십 도 좋습니다. 벽에 붙여서 시작을 하고, 그 위에는 핑크색 라인이 있죠. 이걸 위해서 높이는 영 점 영오, 컨트롤 D를 눌러서 Y축은 영 점 영오 그렇습니다. 색깔은 어, 이 장난감 같은 경우에는 이 좌우가 조금 비어 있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공백을 이렇게 틈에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영 점 칠팔 좋습니다. 영 점 칠팔 됐죠? 그럼 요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위로 한번 더 올려야 되니까 똑같이 컨트롤 D, X축은 영 점 팔로 늘려주시고 흰색으로 바꾼 후에 높이는 영 점 일로 해줬습니다. 점 일 됐습니다. 이 얇은 두께를 위해선 영 점 영오, 영 점 영오로 했습니다. 점 영오, 점 영오.
색깔은 색깔로 맞춰서 해주시고.
그런 후에 컨트롤 D 눌러서 Y축 위치를 일 점 육으로 동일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후에 아, 요거부터 할까요? 좋습니다. 일단 했으니까 제작. 옆에 칸도 채워줘야 되겠죠? 컨트롤 D 눌러서 Z축을 영 점 영오, 그쵸? 영 점 영오, 영 점 영오, 영 점 영오 합쳐서 영 점 일이니까 겹치지 않게 좌우 부분을 잘라줘야 되겠죠? Y축도 영 점 영 잘라줘야 되니까 영 점 칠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서 많은 성장을 이루셨나요? 아닌가요? 제가 볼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기도 한데, 자, 그런 후에 여기 부분을 이어서 제작해 봤습니다.
길이는 영 점, 길이는 X축을 이로 했네요. 네, 정렬 누른 상태에서 회전을 진행하신 후에 그리고 딱 맞춰서 붙여주신 후에 흰색은 이로 가고 이보다 조금 짧게 해서 일 점 구구로 가면 되겠죠. 좋습니다. 그런 후에 전체 선택을 해서 붙여서 벽에 최대한 붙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런 후에 여기 라인도 똑같이 따줘야 되겠죠. 컨트롤 D 눌러서 일 점 육을 하고 여기 길이만큼 더 해야 되는 거죠. 여기만큼 채웠으니까 여기 길이만큼 채워야 되겠죠. 여기 길이가 이였죠. 아주 좋아요. 이렇게 체계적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우리 즐겁죠? 아닌가요? 그런 후에 컨트롤 D 눌러서 이것도 영 점 영오로 바꿔줘야 되겠죠? Z축을 영 점 영오, 높이도 영 점 영오, 좌우값을 빼주니까 영 점 일을 빼주면 되겠죠? 그럼 영 점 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 아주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제 마음대로 잘 <laughs> 따라오고 있다고 얘기를 했네요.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까지 하면 아이스크림 간판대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이스크림 판매대에 보기와 같이 이미지도 넣어보고 아이스크림도 넣어봐야겠죠? 이, 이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에는 custom object, custom object에 들어가서 원형 스피어를 눌러서 이미지를 넣었습니다. 자, 저희는 아이스크림 이미지를 이제 다운을 받아서 이미지로 삽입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크기는 저희가 아이스크림의 크기는 영 점 삼, 영 점 삼, 영 점 삼 크기 전부 다 동일하게 영 점 삼으로 제작했습니다. 영 점 삼, 삼, 영 점 삼 있죠? 컨트롤 D, 어이구 삼육으로 됐네 하고 컨트롤 D 눌러서 일 점 공오, 일 점 공오 좋습니다. 그런 후에 대략적으로 간격을 맞춰주고 다른 이미지, 두 번째 이미지 좋습니다. 그래서 두 개 선택해야만 컨트롤 D를 했을 때 온전하게 같은 위치로 간다는 거 다시 한번 잊지 말고 잘 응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억나시죠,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라 잊으셨나요? 자, 좋습니다. 나머지도 컨트롤 D 해서 네 개를 복사해서 조금 더 편안하게 갑니다. 딸기맛, 마지막은 녹차맛, 나는 아이스크림 못 참아. 컨트롤 D 누르면 일 점 육구로 간다는 거. 점 육 해서 넣어주시고 조금 겹치게 해서 원의 반 정도, 좀 그 이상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나머지는 복사를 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부분을 또 채워보겠습니다. 오, 딱 떨어지고 아주 좋습니다. 됐죠? 자, 중간에 컨트롤 S 한번 눌러주시고 캔버스 파일 해서 저희가 만든 제프스킨 라빈 쏘리 원 이미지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슉 밀어서 뭐 원하시는 위치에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가운데다 최대한 맞춰서 넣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위에 유리도 채워줘야 되겠죠. 유리 채우는 게 사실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뭐 글라스를 눌러서 입력을 하는데요. 뭐 그냥 이대로 유리로 씌워서 해도 되긴 하겠지만 약간의 현실 반영을 위해서 알바생분들이 이렇게 아이스크림 퍼주실 때 뒤에가 이렇게 열려있기 때문에 저희도 옆면에 뚫어놓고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현실 반영해야 되겠죠. 자, 얇기는 X축을 영 점 영일, 이 높이의 위치가 맞는지를 정확하게 하려면 요거 위에 올려야 되는 거니까 이거를 컨트롤 D 하면 아, 이 위에 올라가려면 일 점 육오가 돼야 되겠구나 라는 거 지난 수업에도 했으니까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해서 진행해 주세요. 높이는 영 점 이, 높이는 영 점 이, 그리고 요 길이에 맞춰서 이 점 육오 해볼까요? Z축을 이 점 육오. 좋습니다. 자, 컨트롤 D 해서 일 점 육오 해주시고 정렬을 누른 상태에서 회전을 해야 딱 떨어지는 거 잊지 마-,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오 정도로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도 채웠고 여기도 채웠고 여기도 채웠고 다 채웠지. 그럼 이제 <laughs> 뚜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뚜껑 컨트롤 D. 이렇게 되면 아이스크림 매대가 완성됐습니다. 그 위에는 결제 계산대랑 이런 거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어, 캐셔가 따로 없기 때문에 저는 컴퓨터라고 쳐서 이 컴퓨터를 cashier처럼 보이니까 cashier처럼 이렇게 딱 쓰겠습니다. 요 object를 둘 건데요. 요 object 같은 경우에는 아이스크림이라고 검색하면 통이 나옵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유스크림, give me that, give me that 아이스크림. 영 점 사, 영 점 영오씩 줄여나가는 걸로 했습니다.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사. 자, 제 아이스크림 매대 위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딱 두면 끝! 됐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이런 object가 없기 때문에 base cube를 활용해서 제작한 겁니다. 어, 이것도 base cube고 이것도 base cube고 요 크기 지금 확인하신 후에 제작하시면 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요 좀 복사해서 저도 <laughs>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각자 여기에 똑같이보단 좀 다른 방식으로 본인들이 창작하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방향에 맞춰서 제작하시는 것도 전 나름의 좋은 아이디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